네, 반갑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입니다. 사월 사일 오늘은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에이피트레이더의 케이티알파라는 종목이 포착되었어요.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직접 추천을 해주신 종목인데, 케이티알파 같은 경우는 사용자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게-, 최근에 계속해서 수익 마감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저희 투-, 에이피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 매매 결산 내역을 확인해 보시면 케이티알파 최근 매도 내역들이 좀 많이 확인이 되는데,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케이티알파 어제까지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여섯 번 진입해서 여섯 번 다 수익 마감을 한 종목인데 오늘 일곱 번째 진입을 하였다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사유를 가지고 추천이 되었냐 알아봐야 될 텐데, 케이티알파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케이티그룹의 계열사입니다. 케이티그룹의 계열사인데 이제 뭐 컨텐츠, 컨텐츠, 유통 이런 부분들을 좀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동시에 우리가 어떤 내용과 연관을 지어서 살펴볼 수 있냐면은 뭐 케이티의 에이아이와 관련돼 가지고도 주식시장에서 부각을 보였던 적이 있고, 애플 관련주로서도 좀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종목이에요. 케이티알파가 애플, 애플과 컨텐츠를 계약 체결을 하고 애플티비에 이제 지금 천사백 개가량, 그 꽤나 어마무시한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사백여 개의 영화 유통을 좀 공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애플 같은 경우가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영화계에 손 뻗는 애플 티비 플러스, 개봉 영화의 일조 원 투자. 이제 컨텐츠와 관련해서 애플이 좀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다 보니까 관련적인 수혜에 대한 기대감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에이아이나 에이아이 챗봇과 관련된 내용은 사실 케이티뿐만이 아니라 정부에서도 지금 전략적으로 밀고 있는 사업 분야잖아요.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가 꾸준히 지켜봐야 되는 종목인 것도 맞고, 어, 어떤 내용들이 발표되는지 이 사회적인 흐름을 살펴봐야 되는 것도 맞는데, 관련주 케이티알파 역시 지금, 어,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기술적인 내용으로 따져본다고 해도 사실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추천이 됐다 살펴볼 수 있겠고, 어, 저희 AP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유를 가지고 종목이 추천이 되는데, 이 종목명만 추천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시면은 일 차에서 오 차까지 차수별 매매가 보이실 거예요. 노란색 선과 함께. 그래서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이 함께 추천이 되는 겁니다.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 어떻게 이루어지냐 살펴보면은, 자, 사용자분께서는 맨 처음에 전략 실행 버튼만 한번 딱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줍니다. 여기 노란 선에 캔들 주가가 닿을 때마다 우리가 안 보고 있어도 알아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고 평균 단가를 알아서 낮춰줘요. 평균 단가가 낮아지면은 목표가도 당연히 낮아질 수 있겠죠. 그럼 그런 점에 대해서 목표가가 오면은 알아서 수익 마감까지 해준다. 사실 주식하시는 개인 투자자 대부분들이 직장인분들일 거예요. 근데 이제 업무에 치이다 보니까 못 보는 경우도 많고 혹은 심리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대응을 못해서 수익을 못 보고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도 많은데, 그런 리스크들을 완전 배제시킨 프로그램이다 라는 점을 좀 인지를 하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와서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한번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